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주시를 중심으로 제주 동쪽의 해수욕장으로 삼양해수욕장, 함덕해수욕장, 김녕성세기해수욕장, 월정리해수욕장을 소개할게요. 함덕해수욕장은 제주 동쪽의 대표 해수욕장으로 제주시 조천읍에 자리하고 있어요. 서우봉이 바로 옆에 있어 함덕 서우봉 해변이라 불러요. 하얀 모래와 대조를 이루는 에메랄드빛 바다, 투명하게 비춰주는 맑은 물과 하얀 파도가 아름다운 해수욕장이에요. 제주도의 수많은 해수욕장 중에서도 바다 색이 가장 아름다운 곳으로 뽑히는 함덕해수욕장은 수심이 얕아서 가족 단위 피서지로도 좋은 곳이에요. 삼양해수욕장은 검은 모래로 유명해서 검은 모래에 몸을 파묻고 찜질하는 풍경을 볼 수 있어요. 제주에서는 이를 모살뜸이라고 해요. 매년 여름에는 검은 모래를 테마로 한 삼양 검은 모래 축제가 개최되어요. 삼양해수욕장은 칠월 십오일부터 팔월 십오일까지 오후 여덟 시까지 야간 개장해요. 삼양해수욕장이 있는 삼양동은 사적 제사백십육 호로 지정된 청동기 시대의 토기와 집터가 발견된 유서 깊은 마을이에요. 제주시 구좌읍 김녕리에 있는 김녕성세기해수욕장은 거대한 너럭바위 용암 위에 모래가 쌓여 만들어졌어요. 김녕은 하늘에서 바라본 모습이 한문 평자 모양을 하고 있다 하여 붙여졌어요. 또한 성세기는 외세의 침략을 막기 위한 작은 성이라는 뜻이 담겨 있어요. 김녕 월정리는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거문오름 용암동굴계에 속하는 지역이에요. 하얀 모래에 부서지는 파도 소리, 코발트빛 바다 풍경, 김녕풍력발전기가 새삼 제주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끼게 해주어요. 제주시 구좌읍에 있는 월정리 해수욕장은 달이 머문다는 뜻의 이름을 가진 서정적인 풍경의 해수욕장이에요. 아름다운 에메랄드빛 바다가 한 폭의 그림처럼 펼쳐져 있고 풍경화처럼 아름다운 월정리 해변을 방문한 여행객들은 저마다 다양한 방법으로 해변의 경치를 만끽해요. 월정리의 아름다운 풍광이 여행객들 사이에서 점점 유명해져 월정리의 해변을 방문하는 사람들이 더욱 늘어났고 그에 맞춰 다양한 카페와 숙박시설 등이 많이 들어서 있어요. 올여름, 가족, 연인, 친구와 함께 제주의 해수욕장을 방문하여 행복한 추억을 남겨보면 어떨까요?